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 창립자가 AGI 경쟁에 이기려면 주 60시간 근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정조은 팀원이 공유해준 기사인데요. 이게 AI 타임즈 기사인데, 이 얘기를 보면 결국에는 이제 페이스북도 예전에 지금 기사를 또 찾으려 보니까 쉽지가 않은데, 예전에 구글 플러스가 런칭이 됐을 때 페이스북에서 주말까지 근무를 해서 거의 어마어마하게 구글 플러스가 자기를 따라올 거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고 주말까지 근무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2018년도 기사만 보더라도 밥 먹듯 야근, 프로젝트 땐 주 70시간, 불 꺼지지 않는 구글 애플이라고 나올 정도로 이 경쟁이 상당했습니다. 이 당시에 실리콘밸리 문화가 이랬었고, 예전에도 그랬지만 현재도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은 시간에 근무하는 거를 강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진짜 돈에 미쳐가지고 저렇게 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탐욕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결국엔 여러분들이 애플이 혁신을 못하면 많이 실망을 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런 걸 원하고 그곳에 돈이 있고 그것에 대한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일류 기업들의 특징이 그냥 뛰어난 인재들은 적은 시간 하면은 되게 성과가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코로나 원격 근무 같은 경우도 지금 엄청나게 원격 근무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었지만, 우리나라 제일 잘한다는 개발자들이 모여있는 카카오 같은 경우도 전면 출근제 전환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가지고도 내부에서 투쟁도 있고 그랬는데, 아 그럴 거면 나가라 이런 <laughs> 식으로 단호하게 했대요. 내부 카카오 개발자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타협을 해가지고 그나마 작년 3월 때까지도 이렇게 했는데, 업무 효율성이 높이자면서 전면 사무실 출근으로 바뀌었죠. 자, 전면 출근 카카오 직원들 화나겠네. 네이버 올해도 우리는 재택하면서 되게 좋아, 네이버 역시 네이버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끝까지 버티던 네이버마저 결국 재택근무 포기한 진짜 이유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올 상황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주 3회 출근 제도는 2022년 7월부터 했었는데, 사실 전면 재택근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빅테크 쪽에서도 이게 찾아보시면 미 빅테크 재택근무 끝 사무실 출근 명령 배경은 페이스북도 그렇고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빅테크 기업들은 재택근무를 종료하고 사무실 복귀를 의무화하고 있다. 해보니까 괜찮았으면은 했겠죠. 실제로 발리 같은 데도 가보고 태국 치앙마이 이런 데도 가보면 되게 원격 근무하기 좋게 잘 돼 있어요. 많은 발리가 의외로 되게 비싸고 치앙마이가 좀 싸서 치앙마이를 더 추천을 드리는데, 문제는 막상 저는 이제 사무실에 출근 안 한 지가 벌써 막 5년 가까이 됐는데 뭐 이렇게 원격으로 뭐 강의하고 막 이렇게 있지만 오히려 이제 집이나 이런 제가 항상 공부하고 작업을 하는 곳에서는 그래도 원격 근무해도 좀 괜찮은데 이게 생각보다 사무실처럼 저는 집이 사무실처럼 꾸며져 있어서 여기서 제가 원하는 세팅이 다 돼 있어서 좋은데 이게 막 디지털 노마드 하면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왔다 갔다 하고 사람이 좀 들뜨게 돼요, 여행을 가게 되면. 그래서 진짜 제대로 막 각 잡고 일하면서 뭐 해외 여행 가서 일하고 싶다 이러면 여행하는 느낌 절대 안 나고요. 우리가 상상과 현실이 이렇게 좀 다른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근무 시간 투자를 이렇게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 개발자들이 모인 곳에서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주 60시간 근무를 해야 된다, 또는 좀 크리티컬해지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게 일반적이다. 이거를 보시고서 아, 우리가 개발을 잘해지는 거는 결국에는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고 경쟁에서 이기려면 결국엔 내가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 Work and life balance 좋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사실 거면 그냥 적당히 사시는 수밖에 없고 결국엔 잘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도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의사들도 학창 시절이랑 20대 다 갈아 넣어가지고 엄청난 부자가 되듯이 개발자도 좀 비슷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좀 씁쓸하지만 이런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